자, 플레이! 이거는 제가 했던 게 아닙니다. <laughs> 이거 제가 이거 아이디 빌렸죠? 네, 무려 어제 말했다시피, 예, 핀형의 아이디를 빌렸어요. <laughs> 자, 가도록 하죠. 키친 먼데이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네? <laughs> F밖에 안 됐어? 에이, 역시 핀형이지. 핀형은 뭐, 핀형과 저의 게임 실력 차이는 천지 차이죠. 뭐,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죠. Day 1 Kitchen Become Toast. 가도록 합시다. 뭐지? 아이고, 패드가 안 되네? 패드 될 줄 알았는데? 아이고, 세팅. 얘 이거 안 돼. 마우스 키보드밖에 안 돼. 아, 여기 있구나, 게임 패드. 사운드 풀로 다 올리고요. 어우, 갑자기 귀가 갑자기 아프지? 이게 딱 적당이네. 뭐야, 왜 이래? 됐다. 자, A, B, A. 하나, 둘, 셋, 넷. 이게 뭐야? <laughs> 뭐야 이게? 에? <laughs> 뭐지 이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아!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왜 이래 이거? 이거 컨트롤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뭐 없네? 됐다. 이게 뭐지? 이게 자꾸 움직이는데 이거? Y. 이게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게 이거로도 되고 이거로도 되는 거구나. 아, 됐어. 드디어 알 것 같아요. 자, 일어나 봅시다. 비켜. 잡고 있어. 자, 제대로 서! 일어서! 에이, 일어서란 말이야! 아, 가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근데 이거? 예? 야, 이거 컨트롤 왜 이러냐? <laughs> 컨트롤 왜 이래, 이거? 아, 아이고! 쿵! 아이고! <laughs> 이거 왜 이래, 이거? 뭐지? <laughs> 이 컨트롤 왜 이래? 네, 패드라는 겁니다. 이 바닥에 닿으면은 세균이 닿아가지고, 네, 빵을 먹을 수가 없다고 하는데요. 이거 아까, 아, 마우스 치우자. 전에 보니까 이거 뭐 딸기잼도 이렇게 바르면은 맛이 좋아진다고 막 그런 게 있던데. 오케이, 깨트리고 한번 묻혀봐. 대충 저도 들은 바로 따르면 그래요. 흑! 담가! 비벼! 비벼 비벼! 아니요, 아니요. XBOX 게임 패드입니다. 비벼! 그렇지. 퐁당! 아이.
이건 뭐 왜 이래 이거. <laughs> 뭔가 자꾸 일어나! 그렇지. 비볐니? 됐니? 일어나봐. 안 비벼졌어 이거. 아, 이걸 담그세요 아저씨. 왜 안 되지? 어떻게 비비는 거지 이거? 항암은 글렀구만. 아, 게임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이거 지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 지금 게임 됐다. 묻었다. 괜찮아. 이거 아무튼 큰일 날 뻔했어 이거. 자, 일단 여기로 떨어졌는데 이거 그냥 이렇게 내려가면 되나? 내려가면 이거 다치지 않을까? 자, 일어나. 보이십니까 이거? 이 컨트롤 보이십니까? 이래도 내가 오! 우후! 예! 보이십니까 이거? 이래도 어? 나니? 뭐지 이거? 아, 일단 그립 일단 충전하고. 이래도 아니 왜 이래 이거? 왜 안 올라가죠 이거? <laughs> 뭐야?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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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흡! 아! 왜, 야, 이 정도도 그래도 꽤 잘하는 거잖아, 솔직히. 핫! 오케이. 보셨습니까? 캬! 아, 근데 나 어디로 가야 되니? 여기 고기 있다. 고기 무치면 더 맛있어지나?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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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고기가 왜 어때서? 저기 뭐 전자레인지 있고, 아, 토스트기가 있네. 이 위로 통해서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아, 고기에 개미 있다고요? 아, 그래요? 아이고, 아, 이 개미구나, 이거! 어! 어! 안 되지, 안 되지. 감이 어디서 지금? 잠깐만요. 키가 헷갈려서. 이렇게? 오케이. 오, 좋아요. 야, 이거 보이십니까? 뭐야, 뭐야, 뭐야. 빠지면 안 돼. 저긴 지옥이야. 잠깐만. 야, 손. 됐어. 다 써, 여기. 오케이. 됐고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흑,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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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야, 이거 게임 어려워. 퐁당. 아니야, 안 돼! 여기 들어가면 안 돼! <laughs> 여기 들어가면 안 돼!
아, 이거 잔뜩 뭐 묻었잖아 지금 이거. 아, 이거 안 올라가지고 이거 무거워졌어 얘가. 아이고, 아이고 망했네 이거. 아, 이걸 어째? 됐다. 기어나와, 기어나와. 그렇지, 기어나와. 흑, 짜, 짜. 자, 아니 이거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해볼까? 아, 아, 오, 아니, 아니, 아니. 이렇게? 마지막은 이렇게? 아, 안다. 흑, 아, 흑, 아, 큰일 났다. 아이고, 이거 어째? 아니, 이게 옆면으로 나가면 되는 거긴 한데 이게 잘 안 돼서. 아, 야, 뭐야 이거. 야, 넘어, 넘어. 왜. 그렇지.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헷! 아, 이거만 나가면 되는데 이거. 아, 야, 이거 갑자기 왜 일어나 이거. 이거 갑자기 왜 일어나 이거. 이거 일어나면, 야, 이거 일어나면 어떡해 이거. 아, 하, 아, 헷, 오케이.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일어나. 다 왔어. 아, 네. 그림이 떨어졌어. 야, 그래도 나왔어. 충분해. 이 정도면 잘했어. 야, 근데 이거 꼈니? 왜 안 되지? 아, 이거 지금, 야, 비켜. 야, 비켜, 임마. 나 이거 내 자리야 여기. 아, 이거 꼈어 이거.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비벼, 비벼. 밀쳐. 흑. 밀어. 야, 밀어버려. 밀어버려. 아, 뭔가 문제가 생겼어 이거. 뭐지 이거? 축 하나만 잡으면? 아, 어? 됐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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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렇지. 아, 꼈네. 야, 그렇지. 좋아요. 좋습니다. 이겁니다. 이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이거 어떡하지, 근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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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빵 맛있겠다. 야, 야무지게 맛있겠네, 이거. 이거 왜 이래, 이거. 아, 이거 니마. 왜 이런데, 이거. 아, 좀 나요. 오, 예!
자, 차근차근히 가는 거야. <laughs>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저희 모험은 지금부터예요. 뭐야 이거 왜 이래? 나 잡아. 아니 잡아. 잡으라고. 그렇지. 흐! 잡아. 아니 잡아. 아니 왜 이렇게 힘 없어? 마치 나의 모습을 보는 것 같군. 아이고. 잡고 일어나 일어나. 얘 또 왜 못 일어나 이거. 아, 이거 또 꼈어. 옆으로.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등산을 시작하는 거야. 좋아 좋아. 나 감자칩도 묻힌 사람이야 이거. 이렇게. 오오오오오오오 오오오 오 요 예 어 오 오 오. 오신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말씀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오 예. 이거 어떡하지? 어! 어! 들어가 들어가. 어. 천천히 움직여 천천히. 그렇지. 좋았어. 천천히. 원래 시간이 약이야. 그럼 그럼. 야, 저기 물 어떡하냐? 저기 물이 제일 위험한데? 나는 알비 잡고. 야, 다치면 안 돼. 다치면 안 돼. 그렇지. 워, 우후, <laughs> 우후, 하. 뭐야, 유리 깨졌니? 좋았어. 잘하고 있어. 이걸 어쩌지? 혹시 방송화면 깨지거나 그런 거 있으시면 말씀하세요. 혹시나 보시는데 화질이 깨진다든지 아니면은 네, 뭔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참고로 아직까지는 없어요. 유리 깨졌다고? 괜찮아. 내 빵만 안전하면 돼. 좋았어. 천천히. 좋아 좋아 좋아. 고지가 눈앞이야. 저기 이렇게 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저기 설마 토스트기까지 가야 되나? 에이, 아니겠지. 아닐 거야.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왔어요. 봐줘라. 이런 거 어쩔 수가 없어. 다 왔어! 야, 다 왔다. 아, 다 왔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나 못 잡아. 아, 여기 아무것도 안 잡히네, 지금? 야, 이거 개밥으로 떨어지면 큰일 난데, 이거. 뭐 하나 잡아. 됐어. 흑. 아.
호호호호호호. 예. 야, 안 된다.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예. 아, 저 냄비 저거. 다른 것도 돌려봐. 돌려, 돌려. 아, 저 냄비 치워야 된다, 저거. 비켜. 야, 비켜, 임마! 아, 저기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되는 거야. 들어가도 뜨겁잖아. 그래, 들어가면 돼, 들어가면 돼, 들어가면 돼. 하나, 둘! 아, 됐어. 이거 줘. 날 익혀줘. 날 익혀줘. 날 익혀줘. 왜 안 되지, 이거? 뭐가 문제지? 날 익혀달라니까? 뭐야, 불이 왜 꺼졌지? 아, 불 켰잖아요, 아저씨, 니마. 야, 비켜, 임마. <laughs> 비켜! 떨어져, 떨어져. 나, 임마. 에이, 놔주세요! 야, 불 또 꺼졌어. 이따 이거 치워봐. 이건 뭐야? 잠깐만요. 불 좀 켜. 킨 거지. 됐다. 자, 이거 밀치면 돼, 이제. 이 빵을 밀치면 됩니다. 아니, 아니, 아니. 네. 아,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들어가면 안 되나? 오! 뭐지? 아니, 뭐지? 이 쳇바퀴는? <laughs> 그렇지! 나와, 이제. 왜 이래, 이거. 나와봐. 놔줘, 놔줘, 놔줘! 놔달라고, 찡찡! 놔줘! 아이, 놔주세요, 아저씨! 아, 놔주세요. 놔주세요. 아, 이거 가만히 냅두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고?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나왔다. 그렇지, 그렇지. 나왔어, 나왔어! 나 나왔다고! Toasting 되고 있어, toasting 되고 있어. 저 밑에 보시면은 0%, 0% 있죠? 나 이래봬도 딸기잼하고 감자칩 묻힌 사람이야. 어? 오케이, 익는다! 1% 좋았어. 잠깐! 밀어, 밀어. 2% 좋아요. 연면 굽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야, 비켜. 나! 발차기! 2단 발차기!
발차기! 됐어. 됐어. 나의 위치를 여기다 익혀. 됐다. 8, 9, 10. 좀만 더. 오케이, 좋아요. 야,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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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그렇지. 살짝 옆에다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았어. 야, 이거 아닙니까? 크. 한 면 60% 다 익혔어요. 이거 근데 타면 안 되는 거 아니? 설마 이거 타면 안 되는 거 아니죠? 타면 안 되나? 됐다. 102%. 야, 이거 타면 안 돼. 됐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야, 4% 탔어. 이 정도면 뭐, 맛있는 토스트 완성됐네요. 원래 이런 굽는 요리는 좀 타야 돼. 좀 타야지 이게 탄 맛이 있다고. 됐어, 됐어. 됐어. 됐다! 뭐야? 왜 F지? 네, 다음 날로 하도록 할게요.